자, 안녕하십니까. 송호중학교 동인음악동아리 현대시청각문화연구부의 부장 양희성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요. 오늘 알려드릴 것은 어떻게 하면 이제 어떻게 하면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느냐 입니다. 그림을 어떻게 잘 그리냐? 자, 일단 그림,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는지부터 일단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? 자, 이렇게 되니까, 예, 이렇게 되시고 싶으신 분들만 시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여기서 더, 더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? 아, 이렇게 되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첫 번째. <clears throat> 첫 번째로 찾아주셔야 되는 게 그림을 그리려면 일단 먼저 펜을 찾아주셔야 됩니다. 자, 모나미 펜. 아유, 쓰레기죠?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당신들이 뭐, 어? 이런 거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어, 이런 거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모나미 펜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종이가 필요합니다. 종이. 자, 여러분들. 그림에 참고할 요소를 좀 찾아봅시다. 어, 전 개인적으로 이제 좀, 어, 크로키를 많이 하기 때문에, 네, 크로키를 많이 하기 때문에, 예. 음, 자, 요 사이트에는 이제 누드 크로키에 굉장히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. 음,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